함께 낙원에 있으리라입니다. 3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두 사람도 사형을 받게 되어져서 예수와 함께 끌려갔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두 사람에 대해서는 행악자들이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행악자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나쁜 일을 행한 사람, 즉 범죄자, 강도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헬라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 두 사람을 단순한 강도로는 보지는 않고요, 로마에 대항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싸운 극우단체인 열심당의 일원이라고 일반적으로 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풀어주기 위해서 예수님과 바라바를 놓고 누구를 풀어줄까라고 그렇게 물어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풀어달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바라바도 이 두 사람과 동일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유대인들 사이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왜냐하면 자신들이 원하는 독립을 얻기 위해서 폭력과 무력을 행사하면서까지 그렇게 일반 시민들을 위협하는 그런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독립투사들과는 조금 성격이 달랐던 이들이죠. 그래서 로마 사람들도 그렇고 유대인들도 이들을 그렇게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처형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이들이 십자가에 달려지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당시의 십자가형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지죠. 십자가형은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당시에 행해진 극형 가운데의 극형 가운데의 하나였습니다. 십자가 처형은 당시 로마 황제의 반란을 행하는 자들에 대해서 내란죄를 가지고 있는 이들에 향해서 내리는 가장 잔인한 형벌이었어요. 초대교회 유대인 사가인 요세푸스는 로마군이 70년에 예루살렘을 공격할 때에 디도 장군의 유대인 고문관으로 있으면서 예루살렘의 모든 일들을 다 목격한 장본인이었습니다. 그가 쓴 자료에 의하면 십자가 처형은 통치자에 대하여 반기를 든 반란자들에 대한 형벌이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십자가형은 범죄자들에게 수일 동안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그 고문을 행하면서 내렸던 가장 잔인한 그런 형벌인 거죠. 이러한 자료들을 보면서 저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되어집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왜 이런 행악자들과 왜 이런 정치범들과 함께 십자가를 지셔야 되냐라고요.
예수님이 로마의 통치를 반대하면서 여러분 백성들을 선동한 적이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서 누군가를 죽이고 범죄를 행한 그러한 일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로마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로 드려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한 번도 로마에 대항하기 위해서 백성들을 선동하거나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지금 이 행악자들과 함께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시는 겁니다. 당시에 극악무도한 이 죄인이 져야 되는 십자가에 왜 예수님이 달리셔야 됩니까? 그리고 왜 그렇게 조롱과 수치를 당해야 됐습니까? 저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이 답해준다라고 그렇게 저는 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 위에 유대인의 왕이다라는 그 패를 달아놓았다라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그 패를 보고 함께 십자가를 지는 행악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비방하며 말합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네가 유대인의 왕이라면, 네가 그리스도라면 너와 우리를 구원해라. 이 말은 여러분 예수님을 조롱하는 말이죠. 예수님의 구원을 진심으로 바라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네가 말하는 것이 다 거짓말 아니냐? 네가 말하는 것이 진실이라면 한번 해봐. 믿지도 않으면서 단순히 그냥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말을 들은 다른 한편의 강도는 그 사람을 꾸짖으면서 말합니다. 우리 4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41절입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아멘. 자신들은 죄가 있어서 십자가에 달리는 것이지만 예수님은 이러한 조롱을 받을 만한 죄를 지은 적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 말을 하는 사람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정죄받아 십자가 죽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자신들과는 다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질 만한 죄를 지은 적이 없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제대로 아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죄인이 예수님을 향해서 그 유명한 말을 하는 거죠. 42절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옵소서. 이 죄인은요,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 하나님이시라는 그 사실을 정확히 알고 예수님의 나라, 즉 천국에 임하실 때에 자신을 기억하셔서 구원해달라고, 자신도 예수님과 함께 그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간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인 거예요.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극악무도한 죄인이라도, 십자가를 당연히 져야 되는 그 죄인이라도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니 그 자리에서 구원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냐고요? 왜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 정치범들과 함께 그 십자가를 지셔야 되냐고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두 번째로 하신 그 말씀 가운데 있는 거예요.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죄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우리와 함께 낙원에 이르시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이 극악무도한 죄인이 져야 되는 그 십자가를 본인이 지금 지고 계신 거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은 세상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죄인으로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 죄 가운데에는 십자가에 달리고 있는, 함께 달려있는 이들의 죄도 다 포함되어져 있어요. 그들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지은 죄, 그리고 우리가 모르고 지은 죄까지 모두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자신을 죽이는 이들의 행위로 말미암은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말씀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니까, 지금 그들이 모르고 지은 죄를 다 자신이 지시고 그 죄에 대한 죄값으로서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기 때문인 거예요. 이 세상의 죄라는 죄는 다 짊어지셨으니 여러분, 그 죄가 여러분 얼마나 무겁고 얼마나 심각하겠습니까? 그러니 세상에서 가장 극악무도한 죄인이 져야 되는 그 십자가를 지시는 거예요. 본인은 죄가 전혀 없으시지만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셨기에 그 예수님에게는 십자가의 형벌이 반드시 필요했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죄값을 자신의 생명으로 대신 지불해 주셨어요. 이 대속의 은혜에 들어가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라는 믿음, 이 믿음이 있으면 이 대속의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면서 예수님을 조롱하는 그 죄인을 질책하는 이 죄인은 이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요, 예수님을 단순히 그냥 좋은 선생님으로 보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단순히 병을 낫게 하는 이로도 보지 않았어요. 심지어 제자들처럼 정치적 구원자로도 보지 않았어요. 이 죄인은 예수님을 성부 하나님이 보내어 주신 메시아로서 알고 있고 믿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여 달라고 그렇게 구하였던 것이죠. 지금 여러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입장에서 예수님의 나라에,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요, 십자가에서 살아내려와서 도착하게 되어지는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에요. 갑자기 십자가에서 기적같이 내려와서 자신을 조롱하고 자신을 미워하고 자신을 죽이려는 이들을 다 처단하고 예수님이 나라를 세워주실 것이다라는 그 소망을 가지고 그 나라를 바라보는 것인가요? 아니란 얘기예요. 함께 십자가에서 인생의 마지막 시간을 보내면서 이제 죽음 이후에 다다르게 되어질 나라, 그 주님의 나라, 천국을 바라보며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는 예수님이 자신을 천국으로 인도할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예수님이 들으시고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거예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이 이 죄인에게 선포하시는 이 말씀은 자신이 왜 십자가를 지어야 되는가를 온전히 보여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죄인 중에 죄인이 지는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시냐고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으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와 함께 저 낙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낙원에 이르기를 원하세요. 아무리 큰 죄를 지은 사람이라도, 아무리 심각한 죄를 지은 사람이라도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다면, 이 죄인처럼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다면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저 천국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며 믿음으로 고백한 이 죄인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죄인의 이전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이 죄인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 상에서 예수님 편에 섰던 그 죄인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 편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이 모두 예수님을 조롱하며 공격한다 하여도 우리는 그 모습을 못 본 채 하고 지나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 편에 서서 당당히 외쳐야 됩니다. 그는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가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죄가 사하여졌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는 오늘 죽어도 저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다고. 우리는 이 복음을 외치며 예수님 편에 서야 됩니다.
저는 이 모습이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저 천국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에 합당한 이의 삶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의 편에 섭시다. 세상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세상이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지 않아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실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조롱하여도 우리는 여전히 예수님 편에 서서 복음을 외쳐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의 메시아라는 이 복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낙원에 이를 수 있다라는 이 복음, 이 복음을 외치며 예수님 편에 서서 함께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